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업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월달이 벌써 이월달이네요. 어, 이월달 역시 중요하다 보니까 수, 유튜브에 있는 형님들은 어, 수업티비 와가지고 어, 좀 할인된 금액으로 하시면 되겠고, 중요한 달인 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어, 이월 말에 농월이 있는 것도 농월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월달에 주간이 어, 그래도 뭐 물론 이제 뭐 동기부여가 있고 뭐 이긴다고 해서 뭐 그건 아니겠지만 어, 많은 달 중에서는 그래도 중요한 달인 거는 많습니다. 그리고 삼월달, 시월달이 이제 경기들이 지-, 중첩이 되는 시즌이고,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좀 재미없는 주간 같은 경우는 재미없는 one side 경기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조금 분석을 전체적으로 실패, 어제는 분석이 좋았는데 이제 결과가 메이드가 안 좋았던 거고, 그래서 분석이 안 좋은 날에는 솔직히 없잖아. 그러면 문 닫아야죠. 어, 맞죠? 제가 그래도 십구 년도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어, 항상 간략하게 설명은 디테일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일 순위 하고 이런 것들 얘기해서, 하나는 뭐 일 순위를 하기도 민망하죠. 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재료니까 무슨 논란 자체가 없었죠. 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부터 가냐면, 어, 엔비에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중요합니다. 어, 집중하세요. 어. 자, 보스턴하고, 어, 디트로이트다. 어, 그러니까 보스턴도 있고 디트로이트다. 이게 프렘 봐야 될 구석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밀워키 같은 경우는 이제 별 볼 일 없는 팀이고 육 배를 받아도 전혀 이상한 팀이 아닙니다.
행복토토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보스턴이 이제 선수 설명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간혹 마인을, 그러니까 작년 클블도 마찬가지고 큰 마인도 곧잘하는 팀이죠. 그다음에 수비력도 좋기 때문에 이백십칠 점을 준 거고, 밀워키가 극암의 언더를 보여주기 때문에 기준점 낮으니까 굳이 언더를 찍을 필요도 없고 오버를 찍을 필요도 없죠. 그리고 분석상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저득점을 봐야 되는 부분들이고, 어, 당연히 이 정도의 십 점 바운더리에서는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몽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치 어떤 느낌? 하상윤의 삼성생명과 <laughs> 언급을 안 하고 싶은데, 어, 그런 느낌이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아, 방장님 이해가 팍 됩니다. 어, 우리는 모를 수가 없죠. 삼성생명, 우리은행의 그런 경기를 시작 스타트 약간 요런 느낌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상당히 큰 경기죠. 어, 일단 발리고 시작할 가능성이 큰 경기죠. 왜? 누가 있는데 지금 콩보도 의욕이 떨어져가지고 하고 싶은 생각이 일도 없는데, 근데 가냐 마냐의 차이죠. 근데 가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밀워키는 그 감의 저득점에다가 점수대도 떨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뭐야, 보스턴이 뭐 작년만큼은 아니지만은 곧잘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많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 그 디트 같은 게 브루클린도 별 볼 게 없는 팀이죠. 왜? 아무것도 언급할 게 없잖아요. 어, 핸들로 항상 문제 있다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디트는 휴스턴과 더불어서 항상 팔 점 오, 구 점 오 그 기본 바운더리를 피해가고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지. 기본적으로 그렇게 설정이 돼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당연히 디트하고 브루클린은 격차가 있고, 어, 디트 같은 경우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 오케이씨랑 더불어서 십이, 십이 패밖에 안 했으면 꼴랑 삼십오 승을 하고. 근데 삼 옵션에 대한 얘기는 솔직히 구랍니다. 근데 팀이 상당히 짜임새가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이 엔비에이에서 어, 삼십오 승을 했고 십이 패밖에 안 되는 오케이씨랑 패 차이가 안 난단 말. 오케이씨가 십 패인가 십일 패밖에 안 되잖아요. 맞죠? 어. 그러니까 어, 다 갈 수가 있는 거지. 선택을 하냐 차이인데, 디트하고 보스턴 차이는 응집력은 확실히 보스턴이 있단 말이죠. 구성도 디트보단 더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디마보단 당연히 보마가 어, 좀 메리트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보마도 찍고 디마도 찍고 이거는 별로 메리트가 없습니다. 어, 보스턴을 찍을 거냐 말 거냐, 디트를 찍을 거냐 말 거냐, 요렇게 한 개씩 써야지. 보마 디마 아니면 보마하고 뒤에 거 디트하고 뒤에 일에는 확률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고래 찍을 필요는 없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마이애미하고 카고 같은 경우는 손은 못 찍는, 못 찍습니다. 어. 약간 미네 골스처럼 이 경기들 계속 붙고 있는데 승패를 굳이 안 찍었기에 퐁당퐁당이든 뭐 노나묵기든 다 필요 없고, 뭐 찍으면 되냐면 언오버만 찍으면 됩니다.
옴지육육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소노 같은 경기입니다. 물론 소노가 이겼지만은 어. 그래서 그냥 저득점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마이애미 같은 경우도 이제 특히 공격적인 부분에서, 수비는 뭐 어차피 알고 있는 부분들이고 공격적인 부분에서 더 새로운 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답답한 야투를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마이애미고, 물론 소도 언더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 왜 소, 소, 그 광우병이라고 나오냐면은 사 쿼터 때 점수를 충분히 쉽게 오버낼 수 있는 경기들도 어, 말아먹고 음, 승패를 못 지키는 이런 경우들이 허다하기 때문에 광우병이라 불리는 거죠. 그래서 공란 뒀습니다. 마이애미와 시카고는 승패를 공란 뒀고 저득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포트라고 클블인데, 클블이 이제 뭐 포트를 가지는 않을까요? 클블을 갈 거냐 말 거냐인데 언오버는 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클브, 저 언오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애매합니다. 어, 약간 그 바운더리 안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굳이 보면 이제 저득점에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저득점 클브라고 포, 포틀랜드 지금 행보 보면은 가기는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클브를 갈 것이냐. 근데 핸디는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어, 클브 같은 경우는 그냥 가면 되는데, 왜냐면 피닉스 원정 때 상권, 상, 상권던 모멘텀을 완전히 넘겨서 완패를 했습니다. 어, 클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포트라고 격차가 있고 뭐 할 말은 없죠. 전부 다 뭐 카마라밖에 없기 때문에 이브다, 이브디아하고 그밖에 없잖아. 오할 승률밖에 안 하는 부분인데, 어, 저기 뭐야 똥배가 아니니까 한번 가볼 수 있긴 한데, 어, 적극 추천까지는 아니고, 어, 분명히 작년 같지 않은 모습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상한 경기 반드시 도래하는 경우들이 조금 많이 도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기 뭐야 어, 클리블랜드 승만 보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애매한 경기다. 보통 제가 그래도 두 개 다 써주는 편인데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 토론토하고 유타인데, 이거는 토마는 일단 못 가죠. 왜? 뭐 얘기한 게 없고. 근데 유타도 방장님 쓰레기지 않습니까? 그래도 유타 프렌을 봐야죠. 어. 왜? 토론토의 득점력이 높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왜? 백구 점 사입니다. 그럼 지금 현대 엔비에이 같은 게 이백삼십 대 준하고 그런 경기들이 나오고 있는 입장에서 특히 홈 득실 같은 경우는 백 점 미만대가 많습니다. 경기들이. 어. 낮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니 백 점 언저리거나. 그거 가지고 어떻게 수비를 겁나게 잘하는 팀도 아닌데 어떻게 만을 갑니까? 그냥 프렌, 근데 프렌 또 못하는 거지. 유타 근본이 없으니까 수비도 안 되고 막농구를 하니까. 근데 굳이 보라면 유타 프렌도 볼 수는 있지 않을까. 토마를 볼 수는 없는 거고 다른 거 찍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낮, 높은 거지. 우리는 확률 싸움을 하려고 이 귀한 시간에 방송을 하고 있는 거니까 베팅을 하는 거고. 알겠죠? 그래서 저는 유타 프레만 써놓고 언어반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넘어갈게요. 덴버하고 어, 오클. 이거 재밌겠다. 어떻게 생각하노? 그냥 변함없이 그냥 오클이가. 어, 여러분들아. 응? 변함없이 오클이야. 그냥 오클 승리, 오클 마이너고 지금 일 위하고 이 위는 격차가 좀 있긴 있습니다. 서부가 삼십팔 승 십일 패고 이 위인데 삼십삼 승 십육 패입니다. 이건 덴버가 잠깐 고꾸라진 구간들이 좀 있어 기, 길었기 때문에 받은 거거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오케이씨도 지금 이래 볼 수도 있지, 방장님. 요새 못하니까 반드시 반등을 이뤄낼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그렇게 보기 어려운 게 뭐냐면 덴버도 지금 못지않게 지금 경기력이 상당히 좋아.
헬로별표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클리퍼스 경기 보면 알겠지만은. 그래서 저는 덴버 역배나 프렌승이나 일단 아니면 오바를 보는 사람들도 많겠지, 이 경기.
화끈하게 적중 싼이루 싼.
어. 근데 오바도 아닙니다. 왜? 오케이씨 같은 경우도 덴버도 요키치 가지고만 갈 게 아니고 수비력이 어느 정도는 됩니다. 어, 그게 되기 때문에 승리한 거지. 엔비에이에서 아무리 공격력을 앞서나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 전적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대, 저는 덴버 역배에다가 프렌승에다가 저득점 보면 되는 경기고, 어, 요 경기 써야 된다. 어, 근데 오클 같은 경우도 지금 행복 한두 경기 못하는 팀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지금 하고 있으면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설명할 건 없겠죠. 왜? 완전 나쁜 점은 없으니까. 그건 거짓말을 쳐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공란 두는 거는 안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공란 잘 안 두는데 오늘은 공란 두는 게 좀 있습니다. 어. 근데 워싱턴하고 세크하고, 어. 이거는 당연히 승패 안 가겠죠. 약간 소노하고 가스 같은 경기겠죠. 이거는 은근히 뭐가 좋냐면 저는 저득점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어. 워싱턴도 다득점 팀이라고 안 했죠. 어, 세크는 뭐 다득점이 아니진 않지만은, 어.
근데 확실히 야투가 드로잔 같은 경우 노세가 많이 보이고 야투가 열 개 던져서 그때 두 개 들어갔나 한 개 들어갔나 그랬고 한 자리 득점도 좀 허다하고 출전 시간도 많이 옛날같이 많이 못 뛰고 이런 부분도 있거든. 근데 슈레더 같은 경우도 어 물론 이제 슈레더는 이제 공격보다 이제 어시나 이런 시야적인 부분을 많이 보는 선수인데 그래도 야투 간격이 너무 죽어 있으면 완전 sagging을 하고 그냥 한 명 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오버를 본다? 쉽지 않습니다. 워싱턴 같은 경우도 형편이 없잖아요. 경기력 자체가 조금 반등 만들고 다시 고꾸라지고 이런 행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음, G리그 지금 워싱턴 보면은 G리그 선수들을 업, 업을 시켜가지고 경기를 뛰고 있거든요. 어. G리그 수준의 애들과 G리그 수준의 애들을 올려가지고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오늘 소노 그 가스처럼 저득점 한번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맨날 가는 팀은 아니거든. 맞지? 어. 그리고 피닉스하고 클리퍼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얘기를 했었는데 홈에서 역배당을 받았을 때 좀 메리트가 있고 그런 경기를 한다. 어. 맞죠? 피닉스 또 보여줬고 지난번에 계속 피닉스를 간 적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피닉스가 낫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클리퍼도 경기를 나쁘지 않게 이렇게 비슷하게 받은 것도 맞기는 한데 어 근데 이백십오 오버, 이백십오의 언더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낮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오버를 보든지 그럼 피닉스는 이제 피닉스의 경기를 조금 더 낫다는 거죠. 뭐 갈라스피라는 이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고 어, 경기를 여러분이 알고 계실 거니까. 어. 그다음 닉스하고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저번 경기 때 한번 간 적이 있었죠. 그리고 계속까지는 않고 그렇다고 버릴 건 아니라고 얘기했었죠. 오랜만에 또 닉스 마인을 적극 추천합니다. 두 번째 나왔죠. 어, 그 전에 안 가다가 이유가 또 있겠죠. 오늘 페퍼는 안 됐습니다. 조심하는 거 안, 정관장 안 됐는데 그래도 된 게 많습니다. 닉스 마인 적극 활용을 해야 됩니다. 왜? 어제 호펜하임 얘기했고 그 다음에 리버풀은 얘기 확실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어. 안 된 거 가지고 따지면 된 게 훨씬 많단 말이야. 크게 보란 말이야. 여러분은 안 되는 좁쌀 같은 애들은 발전이 없는 애들이고 어, 남머리하기만 바쁜 애들이고 한 개만 하면 도움이 되는 방송 아니야. 그러면 씨, 방송 안 보면 되는 거지. 맞지? 어, 그래서 나는 오늘 또 닉스 마인을 강력하게 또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경기입니다. 왜? 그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죠. 원래대로 폼이 돌아왔다. 어, 이게 중요한 거겠죠. 레이커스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어, 그 뭐야 지공 약간 공롱스럽고 음, 약간 야투고 돈지치고 막 이런 느낌이거든. 저 르브론이 하고 맞지? 어. 압박을 조금 줘버리면 그냥 경기 안 돼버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뉴욕 같은 경우도 브런슨 가지고 의존도 하긴 했지만은 지금 야투 난조도를 다 극복을 했고요. 리바운드도 그렇고 타운스도 그렇고 리바운드도 그렇고 우리가 알고 있던 닉스 잘 쓰들, 잘 쓸 때 이제 마인도 쓰고 오바도 쓰고 둘 다 특히 오바를 많이 썼었는데 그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건 득점력 싸움입니다. 그럼 레이커스가 오히려 낫습니다. 왜? 한두 명한테 의존하고 그 코너 몰아가지고 하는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닉스 마인을 봐야 됩니다. 왜? 닉스 안 가고 했는데 지난번에 그 다음에 또 바로 간 건 아니거든요. 어. 근데 계속 째릴 수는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오늘 딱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닉스 마인에다가 오반데 어, 닉스 승이나 마인승 활용 분명히 해야 되는 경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서 다 했고 오늘의 핵심은 어, 그래도 승패 쪽으로 계속 가야 되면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닌데 nba 같은 경우 승패 쪽으로 갔을 때 중요한 달이기도 하고 어, 무조건 중요한 달이라고 언어벌 안 가고 이런 건 아닌데 그런 쪽으로 갔을 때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줄 수밖에 없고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디제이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nba 정리는 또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해도록 하고, 아, 세난을 안 했네. 세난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세난 마인 하고 보겠습니다. 올랜도가 별로 설명할 게 없잖아요. 세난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가 아니고 오 점 오 돼 있으면은 일단은 세난은 이제 더 이상 경험 먹는 팀도 아니고 이제 선수 구성만 조금 A급 영입해서 베테랑급만 영입되면 대권 도전도 충분히 가능한 팀이기 때문에 나이도 젊고 그게 최고의 무기 아닙니까? 그지? 다 잘하잖아. 뭐 깔 게 없잖아. 그 나이대 그 정도면은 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뭐 한두 명이 아니고 웸비가 빠졌을 때 경기력을 또 보여줬고, 그래서 올랜도는 뭐 볼 게 없단 말이야 지금. 어, 그래서 세난 많이 찍을 거냐 안 찍을 거냐 보면 되는 경기고, 오늘 또 중점이 돼 있는 건 이제 뭐 덴버 경기, 어, 그 다음에 닉스 경기, 그 다음에 피닉스 경기, 요 경기들이 좀 포커싱이 관심이 있겠죠. 어. 근데 저는 덴버 프렌, 그 다음 피닉스 역배, 그 다음 닉스 마인 이렇게 바꾸고 닉스 마인을 또 활용을 할 겁니다. 알겠죠? 어, 저번에 쫙 벌렸었어요. 어, 누구였는지, 누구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쫙 벌렸고 그 내용대로 나왔어. 내 생각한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안 가고, 어, 그 다음 계속 체크는 하고 있고, 그러면은 닉스도 옛날에 적게 썼던 팀은 아니잖아. 그래서 써야 되거든요. 어, 그렇게 베팅을 해야지 아무 생각 없이 가면은 큰일 난다 이 말입니다. 어. 그리고 해축 같은 경우도 지금 몇 경기를 째려왔지 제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도 열 개네요. 열 개 맞추려고 맞춘 건 아닌데 열 개 됐네요. 그래서 열 개만 설명드리고 여기 없는 거는 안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헬로님 보내드릴게요. 잠깐만. 어. 음, 헬로님 잠깐만. 감사합니다. 어. 자, 보내, 보냈습니다, 형님. 확인하시고. 어. 아니, 지금 보냈습니다. 음, 나머지 분들 나중에 보낼게요. 이거 끝난 거 뭐 십 분도 안 걸리거든. 자, 애스턴 빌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축구 알짜배기라고 했잖아. 어제도 느바보단 축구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 지금 결과 내고 있잖아. 지금 계속 가면서 맞죠? 방장이 그동안 이제 둘둘 체제로 갔던 거고 계속 주니까 결과 내주고 있잖아. 어. 조밥이 아니잖아. 그지? 어. 그래서 애스턴 빌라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일단 결론은 이 경기는 무승부도 아니고 그냥 딱 저득점 가기 좋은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두 팀 모두 다 지금 오버를 보거나 일정도 상당히 타이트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물론 순위 애스턴 빌라 삼 위, 브렌트포드 구 위니까 뭐 챔피언스, 챔피언스리그, 유로파 뭐 이런 얘기들을 할 건데 그런 건 다 필요 없고요. 어, 언더가 딱입니다. 어, 지금 어, 칠 년 만에 지금 합류한 그 타이 아브람 같은 경우는 확실히 체력 부담을 덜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애스턴 빌라가 삼 위를 잘 지키는 거는 공격보다도 어, 수비 라인을 잘 세워가지고 합리적인 득점만 넣고 안 주고 이런 부분으로 재미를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리고 지금 투투라고 잘 되고 있어. 왜? 유로파도 지금 경기를 잘 풀리고 있잖아. 그래서 저는 이 브렌트포드가 어, 이 브렌트포드도 선전하고 있지만 공격적인 부분들은 아니거든. 요한의 위사라든지 네르고르라든지 이런 애들 모두 팀을 떠난 것도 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아마 이게 둘, 브렌트포드 같은 게 또 주중에 체력적인 부담 반드시 있는 경기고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한 골 싸움 요게 될 가능성이 두 팀 다 있습니다. 왜? 언더를 보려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뭐야? 농구든 야구든 축구든 배구든 뭐야? 왜 여러분이 오버, 어, 언더를 왜 많이 안 찍냐면은 요소를 찾기가 싫고 오버는 하나만 찾으면 오버 갈 수 있는 요건 되거든. 언더는 왼쪽도 있어야 되고 오른쪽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한 개 더 있으면 배팅 조건이 되거든. 아니면은 별로 확률이 좀 떨어지긴 하거든. 근데 이거는 전형적으로 세팅이 되는 부분이란 말이야. 어떤 사람들은 애스턴 빌라 승을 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오히려 저득점이 더 나, 나은 부분입니다. 두 팀의 지금 긍정적인 부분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해서 저득점 요소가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언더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피에스비하고 페예노르트. 원래 네덜란드 리그 같은 경우 잘 쓰진 않는데 체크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대표적으로 그냥 일, 이 경기라서 어, 네덜란드 리그가 원래 골 많이 나기도 하고 강팀 약팀 사면 보통 두 골 정도 넣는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래서 일, 이 더 얘기기도 하고 최근에 두 팀 모두 다 행보가 나쁘지도 않고 그다음 물론 지주, 주중에 이제 그 유럽 대항전 끼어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이 경기는 삼 점 오 오버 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어. 그 치른 거랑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자존심 싸움이기 때문에 항상 이 두 팀이 거의 뭐 맞대결을 하잖아, 그지? 사실상 이 두 팀의 리그라도 봐, 리그라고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래서 저는 그래가지고 이 두 팀이 이제 수비적으로 이런 컬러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맨날 그냥 구구라 십구 같은 거야. 국민이나 우리은행 붙었을 때 육십 점대 나오잖아. 거의 오버가 더 많거든. 어, 그래서 이거는 보통 라이벌 경기는 그 요미우리 한신을 제외하고는 배구든 농구든 야구든 축구든 보면 보통 이제 다득점은 언더 보기가 쉽지가 않다고. 어, 무조건 이제 라이벌이라고 오버 보지는 않는데 경기 내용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호벤 같은 경우 지금 뮌헨한테 탈락을 해가지고 어, 저 이제 여기만 집중을 하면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전 이 경기는 다득점 쓸 수 있다. 삼 점 오 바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배당도 뭐 어차피 갈 건데 일 점 팔칠이면 괜찮은 부분이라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다음 토트넘하고 맨시티는 경기를 지금 제대로 보고 있다면 맨시티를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 게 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토트넘 같은 경우는 은근히 이제 프랭크 감독이 상당히 좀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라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거든. 어, 그리고 상성적인 부분도 여러분이 아실 거고. 어, 그래서 이건 토트넘 프렌의 이 배당, 이, 이, 이 프렌 일 점 삼 이런 족 같은 거에서 동그라미 치고 할 거 필요가 없고 일 프렌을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알고 있을 거예요. 이거 맨시티와 토트넘의 관계라든지, 그다음 지금 맨시티 하는 꼬라, 이거 지금 또 레알 저번에 일 점 오 준 것처럼 일 줬지. 딱 말리기 좋아. 아니면 맨시티가 있으면 해못 들 가능성이 큰 경기지. 맞지? 그래서 저는 이건 토트넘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해축 많이 보는 사람들 이 멘트만 치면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했을 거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레알하고 라요 경기, 이거 열 시 경기죠. 일 마일까지는 문제가 없죠. 지금 레알은 뭐 좋은 거 얘기할 필요밖에 없죠. 라요하고 이 레반테하고 뭐 헤타페하고 또 이런 팀들 살레 뭐 세리에 살렌티니 이런 애들은 아무 볼 게 없죠. 축구에서 구 배, 십 배 주는 게 쉽지가 않잖아, 힘들어. 그만한 팀이야. 이 프렌도 택도 없습니다. 알겠죠? 굳이 그까지는 갈 필요는 없고 뭐 하면 이 마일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거 조심하냐 마냐 그 차이죠. 솔직히 말해서. 어, 시간대도 열 시니까 좀 땡겨 볼만하고 아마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왜? 지금 미쳤잖아요. 그 음바페의 이 속도들을 어떻게 막을 거냐, 이 라요 선수들 가지고. 어, 라요는 지금 어, 그보다 음바페보다 낮은 단계, 한 두 단계는 낮은 선수들도 커버가 안 되는데 어떻게 커버가 될 거냐 말이야. 그래서 저는 일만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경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맨유하고 풀럼은 여러분이 이제 맨유 승이나 마인승 쪽으로 왜 아스널 경기도 생각이 날 거고 할 거잖아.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아. 어? 어? 얘네가 무슨 아스날이야 뭐 리버풀이야 뭔데. 요새 요번 시즌 좀 잘하고 있다. 어. 그리고 아스날 경기 때 잘했다. 근데 이걸 받았을 때는 메리트가 없는데, 나는 오히려 저득점이 났는데. 어. 맨유를 아시잖아요, 님들아. 어. 맨유 올 시즌 한다 육 위하고, 그다음 뭐 지금 계속 골나고, 그다음에 뭐 잉글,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뭐 브라이턴 상대 이 대 일, 뭐 이 대 이, 일 대 일 뭐 와 쉽지 않다 막 끈, 끈적끈적하다 이러 나오고, 브라이턴 같은 경우 번리 풀럼 같은 경우도 점수 안 나오지 않는데 거기 속아서는 안 된단 말이야. 어, 그리고 이 둘이 붙었을 때 그렇게 재밌는 경기를 안 했어. 어. 맨유란 팀은 이 받았을 때 핸승하고 일반승이 메리트가 하나도 없으면 이거 째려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난 저득점으로 활용합니다. 이거 저득점이 났으면 승패 다 치우고 애스턴 빌라처럼. 어.
그래서 저득점이 메리트가 있는 경기고, 그러니까 한 골 싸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엄청 큽니다. 그렇게 또 평가를 대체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뭐 그런다고 무조건 적중하는 건 아니지만은, 해저면 뭐 일 대 뭐 이런 거 스코어 그런 예측하는 있잖아. 어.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이 대 영이나 일 대 영 나오든지 아니면은 영 대 영이나 일 대 이 스코어 라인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굳이 가지 말고 일 프렌이나 뭐 이 프렌도 일 점 사사면 그 정도 메리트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굳이 보면 이제 뭐 풀럼 이 프렌 보는 게 낫겠지. 그러면 음. 일 점 사육의 일반승을 갈 거냐, 뭘 한 골, 두 골을 먹고, 어, 풀럼 이 프렌을 갈 거냐. 그럼 풀럼이나 맨유, 풀럼 이 프렌이나 맨유 일, 일반승이나 별 차이가 없으면 찍지는 않지만 풀럼 이 프렌 보는 게 훨씬 낫겠죠. 어. 안 써놨어요. 그냥 언더만 써놨어요. 그 언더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꼬모는 알죠? 꼬모랑 호펜하임 써가지고 지금 꼬마 지금 핫한 팀이잖아. 육 위 오 위 하고 있고, 그지? 어. 아탈란타 같은 경우도 뭐 이제 그냥 현생 유지지. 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냥 오버만 보고, 코모 같은 게 상당히 공격적인 팀이고 D가 없는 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언더 보기는 쉽지 않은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꼬모 오버 보도록 하고, 리옹은 계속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때 제일 좋다고 했어요. 이틀 그 상관없어요. 대항전 상관없습니다. 릴도 똑같으면 똑같습니다. 그렇게 치면은. 그래서 리옹 또 일 점 구 대 받아다 그때도 일 점 구 대를 받았고, 배당 신경 쓰지 마시고 쓸 거냐 안 쓸 거냐 그것만 고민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슈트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기억날 거예요. 프렌 갔는데 마지막에 삼 분을 못 버텨가지고 페널티킥 줘가지고 골 먹힌 거 기억날 겁니다. 그때 일 점 팔팔 배당도 좋고 잘했어요. 어. 마지막에 이제 삼 분 남겨가지고 어, 골 쳐먹혔잖아요.
피카님형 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피케이 줘가지고 기억날 거야. 이거는 다득점, 그 다음 슈트승 양쪽 다 볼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느낌은 둘 다 괜찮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슈트 같은 게 보통 이제 언더 볼 수 있는 팀은 아니고, 그리고 지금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 슈트 같은 경우도 지금 오 이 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결과를 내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경-, 경기거든요. 그다음 다음 경기 때 조금 힘든 팀을 만나기 때문에 어, 독일 에프에이컵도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여기서 다득점 기본적으로 세팅하고, 배당 물론 좀 낮기는 하지만 어, 그 다음에 슈트 승도 굳이 보면 슈트 쪽으로 봐야지 프라이 프레는 볼 수가 없다. 어, 그, 그 경기 그 뭐야 피케로 먹힌 거는 좀 뼈가 아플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다음 경기 때. 어. 그 다음에 앙제하고 메스. 어, 앙제하고 메스 같은 경우는 오늘 언더가 좋은 게 딱 두 개 있어요. 뭐야, 맨유하고 앙제 언더입니다. 어, 이거 지금 강력하게 추천해요. 아까 엔비에이 때는 뭐 얘기했었죠? 엔비에이 때는 닉스 마이너를 얘기했었고, 음. 축구는 맨유 언더하고, 어, 저기 앙제 언더 제일 좋아 보입니다. 언더인데 제일 좋아 보입니다. 어, 내가 그냥 얘기하는 경우는 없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저기 애스턴 빌라 가서 애스턴 빌라급, 애스턴 빌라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 나쁘진 않습니다. 어. 왜?
얘네 진짜 진짜 아무것도 볼 게 없어요. 그냥 순위도 순위 낮은 것도 있고. 어. 뭐야? 저득점이 배당이 괜찮네요. 일 점 육 대는 난 이거 뭐고 저기 일 점 사사 이런 거 있잖아. 뭐 레인저스 오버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은 게 일 점 낮추고 이럴 줄 알았더만은 많이 안 찍어서 그런가. 이게 알짜배기야. 여러분들 이제 뭐 라리가고 맨날 강팀들만 꽂혀서 하지만 이게 숨은 꿀이라고 생각합니다. 메스는 똑같아. 이 년 전에 봤을 때 그때 해축 중계됐을 때 있잖아. 숲티비가 중계돼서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 오 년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득점이 그냥 메카라고 생각합니다. 가스처럼. 어, 우리가 잘 안 찍어서 그렇지 요새. 어, 계속 그렇더라고. 앙제도 그래. 그럼 일단 오버 볼 거 없고 언더가 우리가 오버보다는 잘 안 가지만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 맨유 경기는 꼭 그 승패 쪽으로 생각하지 말고 저득점 생각하면 마음 편한 경기야. 그리고 토트넘 같은 경우는 맨시티가 그거 있기 때문에 토트넘 볼 수는 있지. 맨시티가 꽁 똥주승을 하겠지. 한번 이 배 비벼 볼 만하지. 일 프레, 일 프레네. 맞지? 이 배, 이 배 하면 사 배가 나오니까. 어. 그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기지. 맞지? 어. 그 다음 유벤투스하고 파르마 같은 게 이건 일방적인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삼 점 안 주네요. 그리고 일 점 칠공, 일 점 칠 합당한 배당 주기 때문에 승패보다는 핸승보다는 오버 가는 게 좀 더 확률이 더 높을 수 있는 경기다. 그 나머지 경기는 베팅을 안 한다. 근데 물어보시면 대답은 해드리겠다. 근데 안 넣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넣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음.